어? 안녕하세요. 이 편으로 돌아왔습니다. 당당하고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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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사람 너무 많아. 이렇게 해서 빨리 갈 수 있겠나? 지금 그 뭐야 아직 학교가 지금 끝났나 봐요. 지금 막 언니 오빠들이 막, 막 나오는데, 아, 신현동 거기 방학 안 했으려나? 전, 저 학교는 방학을 했거든요. 근데 방학을 안 해서 깜짝 놀랐어. 에? 뭐죠? 뭐죠? 언니 오빠들이 아까 저한테 이상한 버릇을 했군요. 빨리 빨리 가자. 시간이 점점 도달하고 있어요. 촬영 시간이 따로 있어요? 아, 아니 시끄러운 소리가 엄청 막 일어나요. 보고 있네. 사람이 엄청 많아요. 지금 끝났나 봐. 빨리 가자. 뭐? 어, 빨리 왔나? 이 왔나? 친구는 내일. 그래도 영어, 저랑 같은 영어센터 다녀요. 저는 하버드 다녀요. 그냥 애들이랑 다 챙겨서 갈게요.
근데 너 일곱 시
했는데 이걸 받았어요. 완전 좋다. 기운이 엄청 좋네요. 예, 하리보도 있고 이게 많아요.